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쓰는 모델은 아이패드 프로 3 11인치 제품이고요. 그리고 애플 펜슬 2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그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인데 대부분 뭘로 그리셨어요? 스캔하셨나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보정하세요? 라고 많이들 여쭤보세요. 요즘 저는 그림의 95%를 바로 아이패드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사실은 아날로그가 아니라 전자기기잖아요. 하지만 전자기기를 활용해도 충분히 손으로 그린 듯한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제가 이렇게 그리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주로 사용하는 앱은요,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유료 앱이에요. 이 앱을 저는 10,000원 초반대에 구입을 했고요. 그림 그리는 사람들 대부분 필수적으로 구입하는 앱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앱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프로크리에이트를 이렇게 실행을 하면요. 먼저 그림을 그릴 종이를 세팅해야겠죠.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캔버스 크기를 고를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인스타그램에 주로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이 사각형 캔버스를 가장 많이 선택하는 편이에요. 그럼 이렇게 종이가 세팅이 됩니다. 일단 간단하게 위에 있는 툴에 대한 설명을 짚고 시작할게요. 이 탭은 기본적인 관리 탭이고요. 캔버스의 크기를 변경할 수도 있고 이 이미지를 저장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실 확장자는 아무래도 JPG겠죠. 그리고 비디오 탭에서 제가 그린 것을 타임랩스처럼 녹화한 걸 다시 저장할 수도 있거든요. 그 기능도 활용해보면 재미가 있고요. 나머지는 인터페이스를 변경하거나 왼손잡이이신 분들은 이 탭을 이쪽으로 옮기시면 손이 여기 닿지 않아서 편하겠죠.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이 세 가지는 지금은 당장 모르셔도 되는 탭이에요. 프로크리에이트 앱을 사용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거는 사실 그리기 앱이잖아요. 그 탭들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습니다. 브러쉬 탭은 그림을 그릴 때 주로 활용하고, 문지르기 탭은 그려놓은 그림에 약간 번짐 효과를 주거나 할 때 쓰고, 지우개는 그린 그림을 지울 때 쓰고, 레이어는 이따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스케치 탭에 있는 6B 연필이랑요, 미술 탭에 있는 과슈 브러쉬입니다. 근데 제가 쓰는 브러쉬들이 여러 카테고리에 산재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이연이라는 브러쉬 탭을 다시 만들어서 같은 거를 복사해서 넣어놨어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펜 툴은 이렇게 6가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6B 연필과 과슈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거고요. 이런 설정은 지우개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어떻게 그리느냐?
일단 그림을 그릴 대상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뭐를 그릴지 막막한 분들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주제는요. 자기가 갖고 싶었던 물건을 한번 이미지를 서치해보세요. 저의 경우 향수를 이미지로 찾아놨는데 이 아래 독을 올려서 사진첩을요, 이쪽으로 끌어다 줍니다. 그럼 제가 찾은 이미지를 옆에서 켜놓고 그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 캔버스가 꽉 차잖아요. 근데 이런 인터페이스 부분까지 차니까 저는 약간 요 정도로 줄여놓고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옆에 이렇게 그릴 대상이 있으니까 보고 그리면 편하잖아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이거를 그냥 보고 똑같이 따라 그릴 수 있는 정도면 이 영상을 안 봤겠죠? <laughs> 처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쉽게 가이드를 잡고 형태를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 먼저 알아두셔야 할 거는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사진 자체를 불러와서 그 사진 위에 대고 그리는 방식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그리는 건 해도 돼요. 근데 그림이 진짜 안 늘 거라는 각오를 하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일단 형태를 내가 보려고 관찰하는 그 훈련부터가 잘 안 되고요. 그림이 안 늘어요. 그래서 어차피 같은 시간 동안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이 느는 방향으로 연습을 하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그릴 대상을 옆쪽에는 두되 대고 그리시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 아, 너무 어려운데 싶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쉽게 그리는 방법은요. 일단 과슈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 이쪽은 브러쉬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브러쉬의 불투명도예요. 그리고 이거는 스포이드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컬러를 했을 때 이 스포이드를 누르고 펜으로 찍으면 이렇게 회색을 선택할 수 있죠. 그리고 그린 그림을 취소하고 싶으면 두 개의 손가락을 터치하시면 되고요. 그린 거를 다시 살리고 싶으면 손가락 세 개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거 정도만 알아도 프로크리에이트는 충분히 쉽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회색으로 약간 한 요 정도 되는 두꺼운 브러쉬를 세팅해 놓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이 처음부터 이 라인을 이렇게 바로 그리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처럼 미술을 전공했거나 그림을 평소에 자주 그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도 그림이 얼추 맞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여기를 그리면서 지금 이 선 딱 요 정도를 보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완벽했는데 이 전체적인 비율을 보지 못하니까 막 여기는 이렇게 작아지고 나중에는 이렇게 자주 겪는 현상이죠. 멋진 고급 향수가 이렇게 매니큐어가 돼버리는 이런 현상이 발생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이 얇은 선, 작은 선에 집중하기보다는 처음에는 덩어리를 먼저 잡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추천하는 게 큰 과슈 브러쉬입니다. 과슈 브러쉬를 활용해서 뚜껑, 몸체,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큰 덩어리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엔 이 안에서도 뚜껑의 윗면, 뚜껑의 옆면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밑에 받침 부분, 향수의 타원형의 모양, 그리고 딥티크의 가장 큰 상징인 이런 스티커 부분 같은 거를 정리해주면 훨씬 가이드가 잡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잡아놓은 덩어리를 깎는 방법도 있어요. 지우개를 과슈 브러쉬로 세팅해준 다음 이 형태의 안쪽을 보면 안쪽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을 그릴 때 어렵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형태의 바깥쪽, 이 흰색 부분을 보면 안쪽보다는 모양이 훨씬 단순하게 생겼죠. 그래서 지우개를 활용해서는 그 바깥쪽의 라인, 이런 각도 같은 거를 보면서 다듬어주면 됩니다. 프로크리에이트는 이렇게 손을 다 대고 그려도 인식하지 않아서 좋아요. 이렇게 조금 조각을 해주듯이 깎아주면 돼요. 그러면은 사진을 밑에 대고 그리지 않아도 내가 이렇게 완성한 덩어리 스케치 가이드가 잡혀 있으면 이 위에 선을 긋는 일은 굉장히 쉽겠죠. 그 다음 레이어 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레이어는 말 그대로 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위에 하나의 층을 만들면 새로 만든 레이어 위에 선을 긋고 지우면 아래에 있는 그림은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레이어 안에서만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파란색은 현재 활성화된 레이어를 뜻하는 거고요. 그래서 레이어를 삭제하려면 이렇게 살짝 밀어준 다음에 삭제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새 레이어를 추가한 다음 이 위에 라인 드로잉을 해볼 텐데요. 그러면은 지금 아래에 있는 스케치가 너무 진하잖아요. 그래서 라인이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아래에 있는 레이어에 N자를 누른 다음에 불투명도를 조절해줍니다. 그러면은 이 위에 선을 그릴 때 훨씬 잘 보이겠죠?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에서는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까만색을 쓰거나 아니면 약간 이런 갈색 혹은 이런 그레이 톤. 드로잉할 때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톤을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브러쉬는 저는 덩어리 잡을 때는 과슈를 쓰고 드로잉을 할 때는 6B 연필을 가장 많이 씁니다. 6B 연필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스케치 탭에 있어요. 나머지 다른 것들을 써보시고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거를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편하게 놀이를 하듯이 그리면 됩니다. 되게 재미있어요. 저는 특히 이 6B 연필 탭이 손으로 그린 듯한 느낌이 가장 구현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펜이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눕혀서 쓰면은 정말 연필을 기울여서 그린 것 같은 효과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과 이런 진한 선을 병행해서 쓰면 보는 사람들이 제가 아이패드로 그렸는지 모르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기본적으로 조금 더 권고를 드리는 거는 선을 이렇게 털선 털선으로 쓰시면 그것도 이제 내 시선의 길이가 이만큼이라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최대한 길게 길게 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가 방금 선을 한 번에 그었다시피. 그리고 밑에 이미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그거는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선을 길게 쓰는 연습을 해주시고 선의 개수가 줄잖아요. 그러면 그림이 굉장히 모던해진다고 해야 되나? 훨씬 세련돼져요. 물론 자잘한 선이 꼭 틀렸다는 건 아닌데 그림 실력을 빨리 늘게 하는 데에는 이 선을 줄이는 것만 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갖고 싶은 대상을 그리잖아요. 그거 자체가 주는 대리만족도 있어요. 진짜 그림은 정말 정말이지 건전한 취미야. <laughs> 실제로 롬브르 달로는 이 향수의 이름인데 제가 쓰고 있어요, 이미. 근데 이게 여름에 쓰긴 되게 무거운 향이거든요. 근데 지금 날이 쌀쌀해지면서 이 향수의 계절이 오고 있는 것 같아 아주 기쁩니다. 뭐를 쓸까? 글자를. 이렇게. 이런 아주 작은 디테일들이 그림의 완성도를 높여주고요. 그냥 생각 없이 할 수 있어서 되게 재미가 있어요. 아이패드 좋은 점은 자리 차지를 안 하면서 이렇게 종이를 돌려갈 수 있는 거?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느낌만 살려주는 정도로 드로잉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 아래에 있는 스케치를 잠깐 꺼둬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비어 보이는 부분을 조금 더 보완을 할 수가 있겠죠. 일부러 이렇게 희끗희끗하게 칠하는데 그게 좀 더 아날로그의 느낌이 사는 것 같아서 좋아요.
선을 어디에 그을지는 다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요. 본인이 봤을 때 아, 여기에는 이런 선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찾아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한 덩어리 안에서 진해지는 부분과 여분이 트이는 부분, 그리고 두꺼운 선과 얇은 선을 써주면 강약이 생기거든요. 그게 그림을 풍성하게 보이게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브러쉬 크기도 적극적으로 다양하게 조절을 해보시고 어떤 부분이 진한지 어떤 부분이 연한지를 파악해 가시면서 그림을 그리다 보면 훨씬 재밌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림도 정말 그럴싸해집니다. 세로선만 쓰다가 이런 부분에 가로선을 쓰면 또 포인트가 되죠. 이렇게 하고 안에를 칠해볼까? 그거를 비교해보고 싶으면요. 레이어 하나를 추가해서 레이어는 아래로 옮겨야겠죠? 스케치선이 위에 올라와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칠을 해볼게요. 칠한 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그림을 마무리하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중앙에서 조금 오른쪽으로 치우친 것 같아서 이 레이어를 합친 다음 이 그림의 위치를 살짝 조정해 보겠습니다. 이 화살표를 눌러서요. 크기를 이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옆으로 옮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림이 완성됐네요. 사인이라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그 다음엔 이미지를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을 할 때는 요 동작 탭을 눌러서요. 공유, 그 다음에 JPG를 눌러주신 다음 아이폰을 쓰시는 경우에는 그냥 바로 핸드폰에 에어드랍으로 보낼 수도 있고요. 그냥 패드에 저장할 경우에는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비디오 탭에서 타임랩스를 저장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러면 저장된 그림을 한번 사진 탭에서 확인을 해볼까요? 네, 그림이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그리고 비디오는 이렇게 다시 볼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여기까지 제가 아이패드로 드로잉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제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아이패드 드로잉 영상에서 그 피드백들을 반영을 해서 영상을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